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경제용입니다. 오늘 저희는 서울경제신문 지면 1면 기사를 좀 더 쉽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다룰 내용은 대기업들의 하반기 신규 채용 계획인데요. 상황이 좀 심상치 않아 보여요. 기업들은 채용을 줄인다는데 또 다른 쪽에서는 사람 뽑기가 어렵다고 하고 이 좀 상반된 상황, 그 속사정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기자님, 먼저 이 전반적인 분위기부터 좀 짚어주시죠. 기사를 보니까 하반기 대기업 채용 계획이 상당히 좀 얼어붙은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이게 한국경제인협회가 매출액 기준으로 500대 기업을 조사한 결과인데요. 올 하반기에 신규 채용 계획을 아직 못 세웠거나 아예 뽑지 않겠다 이렇게 답한 기업이 10곳 중에 6곳이 넘습니다. 정확히는 62.8%인데 이게 작년 하반기 조사 때보다도 한 5%포인트 이상 늘어난 수치예요. 특히 아예 안 뽑겠다고 답한 비율이 좀 늘어나는 게 눈에 띄더라고요.
와, 60%가 넘는 기업이 계획이 없거나 미정이라니 정말 높은데요. 근데 이게 작년보다 더 늘었다는 게 좀 충격적이네요. 그럼 일단 뽑기로 계획을 세운 기업들, 거기는 사정이 좀 나은가요?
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. 채용 계획이 있다고 밝힌 기업들 중에서도요. 작년보다 채용 규모를 줄이겠다 이렇게 답한 곳이 37.8%나 돼요. 작년 하반기 조사 때랑 비교하면 이 비율이 거의 2배 가까이 늘어난 겁니다.
두 배나요?
네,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채용 규모를 좀 축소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거죠. 반면에 이제 늘리겠다는 기업은 한 24.4% 정도였고요. 작년과 비슷하게 뽑겠다. 여기는 37.8%였습니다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작년보다 채용 시장이 좀 더 위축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
와, 줄이겠다는 곳이 두 배나 늘었다니 생각보다 상황이 좀 심각한데요. 기업들이 이렇게 채용을 줄이거나 좀 망설이는 가장 큰 배경? 이건 뭘까요?
역시 가장 큰 이유는 경영 환경의 불확실성 증대, 그리고 수익성 악화, 이것 때문에 긴축 경영에 들어가는 응답이 절반 이상, 56.2%였어요.
아, 역시 그게 제일 크군요.
네, 한마디로 이제 미래가 좀 불안하고 당장 실적이 안 좋으니 일단 허리띠를 졸라매겠다 이런 거죠. 여기에 또 원자재 가격 상승이나 인건비 부담 같은 거, 이게 한 12.5% 정도 되고요. 또 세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, 이것도 한 9.4% 정도, 이런 요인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걸로 보입니다.
비용 부담이랑 경기 부진 걱정이 동시에 작용하는 거네요.
그렇죠.
근데 이렇게 채용문은 좁아지는데 다른 한편에서는 또 사람 뽑기가 어렵다는 목소리도 나온다면서요. 이건 좀 이상하게 들리는데요?
네네, 바로 그게 이제 일자리 미스매치 문제입니다. 이게 여전히 좀 심각하다는 걸 보여주는 건데요. 쉽게 말하면 기업이 원하는 역량이나 조건을 갖춘 사람이랑 실제 일자리를 찾는 사람들 사이에 좀 간극이 있다는 뜻이죠.
기업들한테 물어보니까 신규 채용할 때 가장 큰 어려움으로 적합한 인재를 찾기 어렵다. 이걸 꼽은 비율이 32.3%였어요.
아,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사람이 부족하다 이게 아니라 우리 회사에 딱 맞는 사람 찾기가 어렵다 이런 의미군요.
맞습니다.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요. 기업이 요구하는 수준에 맞는 인재를 찾기 어렵다는 응답이 29.4%로 가장 높았어요.
요구 수준이요?
네. 단순히 뭐 이력서만 많이 들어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 실제 업무를 수행할 만한 역량을 갖춘 사람, 이걸 찾기가 힘들다는 거죠. 여기에 또 신산업이나 신기술 분야의 인재가 부족하다, 이런 의견도 한 2.9% 정도 있었습니다.
아, 신기술 분야.
네. 기술 변화 속도에 맞춰서 필요한 인재를 확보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겁니다.
어떤 분야에서 특히 이런 어려움을 더 많이 겪고 있다고 하나요? 역시 기술 변화랑 관련이 깊을 것 같은데요.
그렇습니다. 가장 좀 심각한 것으로 꼽힌 분야가 바로 연구개발, 그러니까 R&D 직무입니다. 전체 응답 기업의 3분의 1 이상, 35.9%가 R&D 인력 구하기가 제일 어렵다, 이렇게 답했어요.
와, 3분의 1 이상이요?
네. 이게 기업의 미래 성장 동력이나 혁신을 책임지는 핵심 분야잖아요. 근데 여기서부터 인력난을 겪고 있다는 건 좀 상당히 우려스러운 부분이죠.
그러네요.
그 다음으로는 이제 전문 기술직, 여기가 한 22.3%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생산 현장직도 15.9%로 인력 확보가 어렵다고 답했습니다. 결국 산업 구조가 바뀌고 기술이 발전하는데 그에 맞는 역량을 갖춘 인재 공급이 수요를 제대로 좀 못 따라가고 있는 현실을 보여주는 거죠.
결국은 뭐 당장 운영은 어려우니까 긴축을 하는데 또 미래를 위한 핵심 인재는 확보해야 하고 아, 기업들 입장에선 정말 풀기 어려운 숙제겠네요.
맞습니다. 이게 단기적인 비용 절감 압박하고 또 장기적인 성장 동력 확보라는 이 두 가지 과제 사이에서 어떻게든 균형점을 찾아야 하는 그런 딜레마에 놓인 거죠. 이 딜레마를 기업들이 앞으로 어떻게 풀어나가느냐. 이게 개별 기업의 경쟁력은 물론이고 뭐 우리 경제 전반의 활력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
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단순히 그냥 경기가 좋아진다고 해서 이 채용 문제가 다 해결될 것 같지는 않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
그렇죠. 어쩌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인재 확보의 어려움이라는 게 급변하는 산업 구조에 우리 사회의 인력 양성 시스템이 과연 얼마나 잘 적응하고 있는지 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. 독자님께서도 한번 이 부분은 생각해 보실 문제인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대기업 신규 채용 축소 현황과 그 배경 그리고 일자리 미스매치 문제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